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7월 24일, 벌써 24일이네요. 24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laughs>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아침 모닝 눈맞춤은 계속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 국민이들하고 창 아이들 이렇게 이쪽에 선반의 아이들 보여드리고 출근할까 합니다. 눈맞춤하고 출근을 할까 합니다. 자, 요 아이는요, 오팔리나 금이에요. <laughs> 요 아이도 저희 집에 온 지 꽤 된 것 같은데요. 22년 8월 27일 작년 여름에 왔네요. 작년 여름에 달투님한테 데려온 오팔리나 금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도 홍미인금도 이렇게 홍미인금도 잘 크고 있죠. 예쁘게. <laughs> 그리고 얘는 레몬로즈 금이에요. 레몬로즈 금 잎장이 동글동글하니 예쁘게 잘 크고 있죠. 너무 깔끔하죠. 밑에 목대에 아가들 이렇게 잘 키워주고 있어요. 아, 여기 밑에 또 하엽이 또 하나가 살짝 보이는데 그냥 놔두고요. 자, 이렇게 레몬로즈 금 너무 깔끔하니 예쁘죠. 아, 예쁘다. 그리고 소인제금이 지금 여름에 조금 힘들어하는 것 같습니다. 물을 줄여주지는 않았는데 물 계속 그냥 일주일에 한 번씩 쪼르륵 쪼르륵 줬어요. 주고 났는데 이렇게 이제 잎장들이 하엽이 조금 지는 모습이 있네요. 소인제금은. 그리고 얘는 레드핑클 철화예요. 레드핑클 철화 6포트 7포트 사서 이렇게 잘 크고 있는 아이들 레드핑클 철화고요. 여기는 이제 요 화분에다 심어놓은 아이고, 그리고 이제 얘는 아메스트로, 요 아메스트로하고 요 아메스트로하고 같이 온 아이인데 이렇게 물듦이 틀립니다. <laughs> 선물 받았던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놓은 아이들인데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얘는 일본 라즈 변이금이에요. 일본 라즈 이렇게 이 아이도 잘 크고 있고, 요 아이는 산타마리아금. 요 산타마리아금은 저희 집에 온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이렇게 밑에 잎장들은 조금 이런 감이 있어요. 요 산타마리아가 현재는 이렇게 그래도 잘 성장해주고 있는 아이고요. 얘 블랙 간츠금, 얘 블랙 간츠금도 저희 집에 온 지 그렇게 오래는 안 됐는데 그래도 잘 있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laughs> 빗물 먹였어요. 일부러 제가 이 아이는 블랙 간츠금하고 산타마리아금도 이렇게 있고요.
여기 독수리 마리아. 독수리 마리아가 물이 조금 들다가 빠졌죠. <laughs> 현재는 이런 모습의 독수리 마리아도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초록초록하지만 그래도 예쁩니다. 그리고 여기 얘는 마제스타 철화예요. 마제스타 철화, 얘는 엘콘 철화 같은데 마리아 철화인지 엘콘 철화인지 그렇고요. 여기 뒤에 이렇게 쪼가리 쪼가리 있는 아이들이 얘들이 뭔지 아세요? <laughs> 아리엘 철화입니다. 아리엘 철화. 저 앞에 테이블에 있던 아리엘 철화가 지난번에 무름 왔다고 했었잖아요. 그 아이 조각 나가지고 이제 이렇게 말려서 여기 화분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놓은 아이들이에요. 마리아. 마리아가 아니고 아리엘 철화. 아리엘 철화 쌩얼도 있고 이렇게 요 아이들 이렇게 다 분리된 아이들이에요. 분리된 아이들 뿌리 내리는 중이고요. 요 이제 마리아 금 같고 얘는 제이드스타 금이에요. 제이드스타 금 이렇게 저희 집의 아이는 잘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살짝 가서 지난번에 선물 받았던 화분 있잖아요. 요 세트 화분 3개 세트인데 제가 2개에다가 이렇게 심었어요. 자, 이 보세요. 선물 받았던 화분에다가 스타보스 금이에요. 스타보스 금 풀분에 있던 아이 요렇게 좀 작아지고 예뻐져 가지고 여기에다 이렇게 심어놨고요. 그리고 얘는 도감마리아 철화예요. 도감마리아 철화 작년에 경성다육에서 왔던 아이인데 삽목판에 있다가 삽목판에서 제 눈에 띄어가지고 <laughs> 이렇게 조금 큰 집으로 옮겨졌습니다. 이렇게 세트 화분에다가 도감마리아하고 스타보스금 분갈이에 지난주에 제가 해줬었고요. 그리고 이제 일어나서 여기 유리 수반의 아가들, <laughs> 유리 수반의 아가들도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여기 있는 황금 세덤들은 월동을 한 아이들이죠. 하우스 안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도 잘 살아나주고 있고, 여기 요런 잎장들은 꽃대 잎장들이에요. 꽃대 잎장들 제가 혹시 몰라서 떼가지고 중간에다 이렇게 올려놓은 아이들이고요. 아, 얘는 블루멘탈 꽃대였어요. 블루멘탈 꽃대였는데 그 아이도 이렇게 잘 커주고 있어요. <laughs> 현재는 이런 모습이고요. 얘는 핑크로즈, 화이트 미니마하고 비안트가 여기에서는 조금 웃자란 모습이죠. 비안트도 있고 스노우바니도 있고 이렇게 아이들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리틀 장미가 많이 작아졌습니다. 현재는 이런 모습이에요. 유리 수반의 아이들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 아휴, 예. 화이트 스노우예요. 아휴, 화이트 스노우가 목말라 해가지고 저면을 한번 해주고 났더니 아이들이 빵빵해졌습니다. 물은 좀 빠졌지만 그래도 예쁘죠. 화이트 스노우.
아, 이렇게 잘 크고 있는 화이트 스노우도 보여드리고, 거기 옆에는 이제 브라운 로즈하고 펑킨도 이렇게 바구니에 걸려 있고요. 자, 얘는 임브리카타. 임브리카타도 은근히 예쁘답니다. 수형이 임브리카타고요. 요거는 일본 백봉. 아, 저희 집에 로망 좀 보세요. 로망. 아, 예쁘죠. 지금 방향을 돌려놨거든요. 그래도 이렇게 예쁘게 잘 커주고 있고, 요 아이시그린 여기 밑에 아가 잘 키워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작지만 귀여운 아이고요. 요 백야는 물이 덜 들었어요. 요 아이는 저희 집에 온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작년 11월 달에 왔나? 아, 맞아요. 11월 달에 그때 온 아가고. 자, 이제 밑에 칸에는 여기 홍옥이 좀 보세요. 홍옥이가 이렇게 물이 다 빠진 상태. 현재는 이런 모습의 홍옥 보여드리고요. 얘는 몽블랑. 그리고 저기 옆에 소울민트. 소울민트도 참 입장이 너무 동글동글해가지고 귀여워요. 그리고 얘는 샤인브라이트 라탐. 얘는 저거. 아, 이름이 추비바니 컨닝하고 왔습니다. <laughs> 그리고 얘는 스트로베리 아이스. 스트로베리 아이스도 얼마 전에 온 아이고, 요 아이는 레시피인데 너무 귀여워요. 요 아이도. 이렇게 콩분에다가 심어놓은 아이들, 이렇게 홍옥이도 그때 서비스로 왔던 아이들이에요. 숙제상으로 받았던 아이들. 거기 밑에 칸에는 얘는 저기 부용이에요. 부용. 부용. 얘가 화이트 스노우예요. 화이트 스노우 입장이 살짝 상처가 났죠. 손에서 묻은 자국이 저렇게 백분이 지워졌어요. 화이트 스노우 여기 요 자리에다 이렇게 놔줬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원종 자라고사. 얘 온슬로우. 이 아이도 이쪽에 햇빛을 좀 덜 보니까 아이들이 좀 퍼졌습니다. 온슬로우고, 얘는 에케몬스톤, 크리스피 뷰티도 이렇게 크고 있고, 얘는 라임앤 칠리, 겨울에 그렇게 예뻤던 아이. 지금은 이렇게 하엽이 지고 있습니다. 얘는 오렌지 먼로고요. 자, 이제 또 위로 올라가 볼까요? <laughs> 여기 창아이들 <clears throat> 저기 풀분에 심어져 가지고 있는 창아이들 이렇게 줄지어 있는데요. 아유, 이쁩니다. 이뻐. 톰스텔 마리아. 이 아이는 톰스텔 마리아고, 얘는 오페라예요. 오페라. 오페라. 얘가 레드 피아제. 손톱 좀 보세요. 아, 레드 피아제 예쁩니다. 아, 그래도 지난주보다 통통해졌어요. 지난주에 빗물 아이들 먹이고 나서 좀 통통해졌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요 아이들 이렇게 잘 크고 있고, 여기 마왕 아이들도 이렇게 잘 있습니다. 그 뒤에 있는 아이들도 잘 있고요. <laughs> 예, 레드 와인, 요 아이, 물이 조금 좀 이제 저 뭐지, 수분기가 좀 빠져야 될 아이예요. 그래서 이 위에다 이렇게 올려놨어요. 레드 와인은. 그리고 얘는 로스코프, 엔젤스 핑거, 매직 초코도 그 선반에 이렇게 바구니에 걸려 있고요.
아, 올리비아 좀 보세요. 저희 집 올리비아가 다른 분들 올리비아하고 틀리다고 <laughs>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저희 올리비아 이 아이 작년 11월 달에 와가지고 이렇게 굳혀지고 있는 중이고요. 얘는 골든글로우고 고기 뒤에 캉캉이 두 포트 두 아이들 합식해놓은 아이들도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는 로라하고 찰스톤, 그 뒤에는 또 핑크루비가 있어요. 자, 이제 여기 선반의 아이들 훑어볼게요. 자, 얘는 스타마크, 사라보니 슈퍼클론, 현재 이런 모습이에요. 이렇게 잎장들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얘는 마슨이고요. 저기 뒤에 이제 핑크로즈, 저희 집에 우리 짝꿍이 좋아하는 괴마우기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 많이 컸어요. <laughs> 그래도 어떤 아이가 먼저 온 아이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한 5개월 차이가 날라나? 3개월, 4개월 데려온 아이 차이가, 첫 번째 제가 다육이들 키울 때 데려온 아이들 중에 둘 중에 하나가 <laughs> 어떤 건지 모르겠습니다. 먼저 온 아이가 어떤 아이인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그래도 잘 커주고 있어요. 아이들 잘 크고 있고, 여기 라우금 좀 보세요. 라우금도 이렇게 저쪽 편으로 해갖고 이렇게 방향을 다 살짝 돌려놓고 돌려놓고 하고 있는데, 이렇게 라우금이 예쁘게 물이 들어가지고 예쁩니다. 그리고 얘는 모닝듀고요. 얘는 마리아고 엘콘 금철아, 얘는 마리아 철할 거예요. 마리아 금철아. 미니 황비왕, 이 아이도 저희 첫 번째 다육이들 중에 하나. 이 아이는 합식해놨던 화분에 있었던 아이들인데 거기서 이제 뽑아가지고 이렇게 목질화가 다 돼갖고 얼굴이 요매네요. <laughs> 그리고 얘는 모나리자 릴리원이라는 아이도 있고, 스파이시 로즈 <clears throat> 이 아이는 입체 받아가지고 키우던 아이고, 이삐로즈가 현재는 이런 모습이에요. 하엽이 많이 졌고요. 지금 현재는 이삐로즈가 여기 선반 두 번째 칸에서 현재는 이런 모습 초록초록하죠. 가을에 다시 예뻐질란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아인이라는 아이고, 키스미도 현재는 이런 모습, 블루엘프, 얘는 에일린도 잎장이 따글따글해서 예뻐요. 얘는 샤몽이고, 그리고 얘는 저기 엣지라인도 잎장 라인이 예쁘게 물이 들어오고 있어요. 라인을 예쁘게 들여주고 있는 엣지라인. 여기 또 마삭 하나 끼어 있습니다. 그리고 백야, 여름에 정말 예쁜 백야입니다. 여기 하우스 안에서도 이렇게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는 백야, 레드탄, 얘는 블랙 블루 아나금 이렇게 잘 있고요. 이 아이도 많이 이뻐졌어요. 풍성해졌고 블랙 블루 아나금. 그리고 이제 여기 밑에 칸에는 뭐 프리메라, 글램핑크, TM, 요 핑크 스팟도 물 많이 빠졌죠. 지금 현재 이런 모습이에요.
그리고 얘는 아리엘이고 불카누스도 이렇게 있고요. 요 라우이 입장이 얼마 안 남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라우이고요. 이복은 아모르 파티. 얘는 미인경이에요. 미인경, 초연. 그리고 이제 여기 이렇게 보시면 헤라도 있고 크림티도 있고, 저기 얘는 피치센 크림이고요. 집시 좀 보세요. 집시 그래도 잘 있습니다. 이렇게 통통한 감은 조금 빠지긴 했지만 그래도 잘 있고, 여기도 크림티 있고, 얘도 아마 찰스톤 같기도 하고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얘는 블루버더라. 아무튼 간에 그렇고요. <laughs> 여기 뒤에 아이들, 아, 얘가 파인로즈 금 적심한 아이 위에 머리예요. 엄마 머리. 파인로즈금 이렇게 잘 크고 있고, 얘는 몰개인 근무지에서 적심해가지고 이렇게 뽀글이들 나온 아이들 많이 컸습니다. 자, 이제 그리고 이제 밑에 칸에는 아이들 금땡이들 <laughs> 이렇게 잘 크고 있다는 거 살짝 큰 보여드리고, 저희 집 방울복량이들, 요 원종복량이 많이 아이들 많이 성장해주고 있고요. 여기 수박복량금은 입장들이 새로 나오고 있고, 여기 요 아이들도 그대로 잘 있어주고 있어요. 아직까지는. 지금 현재까지는 이런 모습이에요. 방울복량이들 좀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원종복량이도 이렇게 있고요. 아, 그리고 얘 좀 아까 보여드렸던 파인로즈금 위에 머리 적심한 아이 있잖아요. 그 모주예요. 얘 저기 몸, 이 적심한 자국 이거 보세요. 아가들 뽀글이들 나오고 있어요. 뽀글이들 나오고 있고, 요쪽 저쪽 아가들 잘 내어주고 있어요. 자, 나중에 더 군생화가 이루어지면 또 보여드릴게요. 얘는 레오파드금. <laughs> 레오파드금 사이에 또 입장에 하엽이 또 이렇게 껴있네요. 레오파드금. 그리고 피먹마리아도 이렇게 힘내고 있어요. 힘내고 있는 아이들도 있고, 이 아이는 또 이름이 없고, 얘는 피오나라는 아이, 피오나도 입장이 이렇게 특이하게 생겼죠? 끝에 입장에 손톱이. 그리고 이제 여기 요 아이들. <laughs> 요 아이들 잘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 아이들 보여드리고 출근을 할 건데요. 오늘은 역시나 백야입니다. 얘를 잠깐 내려놓고, 얘를 어디다 놓을까? 얘를 여기다 놓고, 자, 오늘은 역시 엔딩은 백야로 가겠습니다. 와, 14분이 넘었습니다. 저 좀 늦었습니다. <laughs> 출근 준비해야 됩니다. 자, 백야 너무 예쁘죠? 사랑스러운 백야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오늘 하루도 여러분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요. 자, 지민의 옥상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